따뜻한 햇살이 거실 가득 내려앉은 봄날 아침. 은주는 식탁 위를 정리하며 혼잣말을 했다. 어머니 또 오신대요? 또 오신다고요? 그녀의 얼굴엔 미묘한 인상이 스쳤다. 사랑하는 남편 민수의 어머니. 하지만 그녀에겐 늘 불편한 존재였다. 시어머니 윤정. 젊은 시절 남편을 잃고 혼자 아들을 키워냈다. 논밭을 팔고 허드렛 일을 하며 민수를 대학까지 보냈다. 그녀에게 아들은 삶의 이유였고 은주에게는 든든한 남편이었다. 하지만 한 지붕 아래 두 여자가 함께 있을 때마다 공기는 차가워졌다. 민수야, 이번 주말에 어머니 오신대. 우리 예준이 생일이라 같이 하신다고. 은주는 조심스레 말했다. 민수는 웃었다. 좋잖아. 어머니가 예준이 정말 보고 싶어 하셨어. 은주는 씁쓸히 웃었다. 그 웃음 속엔 진심이 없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이미 불편한 장면이 떠오르고 있었다. 시어머니의 잔소리, 음식간에 대한 지적, 손님들 앞에서 민수 자랑하는 말투. 어머니 오시면 잔치가 망해요. 그녀는 낮게 중얼거렸다. 잔치날 아침, 윤정은 두 손 가득 선물을 들고 올라왔다. 손자 예준을 안으며 환하게 웃었다. 우리 예준이 많이 컸네. 벌써 7살이야? 그 따뜻한 웃음에도 은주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어머니, 그냥 앉아 계세요. 저희가 다 준비했어요. 그래도 내가 뭐라도 거들게. 아니에요. 손님만 되어주세요. 그 짧은 대화 속에서 서로의 마음은 이미 닫혀 있었다. 잔치는 어색하게 흘러갔다. 은주의 친구들이 와 있었고 아이들이 뛰어다녔다. 그 사이에서 윤정은 조용히 앉아 있었다. 어머니는 음식 입맛이 다르셔서요. 요즘 사람들은 짜게 안 먹어요. 은주의 한마디에 윤정은 손에 든 젓가락을 내려놨다. 그 순간 민수의 얼굴에도 잔잔한 불편함이 번졌다. 잔치가 끝나고 손님들이 돌아간 뒤 윤정은 조심스럽게 가방을 들었다. 나 먼저 내려갈게. 바쁘겠다. 뒷정리 잘해. 그 목소리엔 서운함보다 습관적인 체념이 묻어 있었다. 민수는 어머니를 배웅하려다 은주의 눈치를 봤다.
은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곧 허락이었다. 며칠 뒤 시골에 있는 윤정의 집. 작은 방 안 낡은 달력이 벽에 걸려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이젠 내가 괜히 민폐인가 봐. 그날 밤 윤정은 오래된 통장을 꺼냈다. 그 안에는 그녀가 평생 모은 돈, 그리고 민수에게 남기려던 상속 계획서가 들어 있었다. 그래, 이젠 생각을 좀 바꿔야겠다. 서울의 은주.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엄마로서 모든 걸 잘 해내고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민수의 표정은 점점 무거워지고 있었다. 은주야, 어머니, 요즘 자주 아프시대. 또 아프시대요? 응. 혼자 계셔서 그런가 봐. 통화라도 좀 해드리지? 은주는 대답하지 않았다. 통화라도라는 말이 왜 그렇게 부담스럽게 들릴까? 봄이 지나 초여름이 되던 어느 날 윤정은 갑작스레 병원에 입원했다. 민수는 서둘러 내려갔고 은주는 아이를 데리고 마지못해 뒤따랐다. 병실 문을 열자 윤정은 창가에 기대 앉아 있었다. 마른 손등 위로 햇살이 내려앉았다. 은주 왔네. 멀리 오느라 고생했어. 그녀의 말투엔 원망이 없었다. 오히려 따뜻함이 있었다. 은주는 그제야 조금 흔들렸다. 그날 밤 병원 복도에서 민수는 조용히 말했다. 어머니가 상속 정리하신대. 형이랑 나한테 반반씩 주신다더라. 그게 뭐 어때서? 근데 나한테는 아직 확답 안 하셨어. 어머니가 그날 이후로 마음이 많이 다치셨대. 그제야 은주의 가슴 속에서 뭔가 뜨겁게 치밀어 올랐다. 그녀의 한마디, 그날의 차가운 태도 하나가 이렇게까지 멀리 퍼질 줄은 몰랐다. 그날 밤 은주는 혼자 병실 앞에 서 있었다. 잠든 윤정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어머니 죄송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윤정은 그걸 몰랐다. 잠든 얼굴엔 평온한 미소가 있었다. 병실 창문 너머로 햇살이 들어왔다. 윤정은 천천히 눈을 떴다. 벽에 걸린 시계의 초침이 규칙적으로 시간을 새기고 있었다. 그녀는 손끝으로 머리맡에 수첩을 잡았다. 오래전부터 써온 메모들, 자식 걱정과 농사일 기록, 그리고 언젠가 민수에게 물려주려 했던 통장 번호. 이제 이런 것도 다 무슨 소용이람. 그녀는 혼잣말을 했다. 어깨 위로 조용히 내려앉은 햇살이 마치 누군가의 손길처럼 따뜻했다. 서울에서는 여전히 일상이 흘렀다.
은주는 아침밥을 차리며 민수의 출근 준비를 도왔다. 평범한 부부의 아침 풍경. 그런데 식탁 위 신문 한쪽에 민수가 메모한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요양원 상담 어머니 상태 확인. 은주의 손이 잠시 멈췄다. 요양원? 그 단어가 귓가에 오래 맴돌았다. 민수는 담담히 말했다. 어머니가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 요양원 알아보고 있어. 그게 어머니 뜻이에요? 응. 본인도 편하다고 하셨어. 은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속으로는 편한 게 아닐 텐데 라는 생각이 스쳤다. 그녀는 부엌 창가에 서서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다. 푸른 하늘 아래 묘하게 답답한 공기가 맴돌았다. 며칠 후 요양원에 도착한 윤정은 조용히 짐을 풀었다. 작은 방, 단정한 침대, 창문 밖으로는 감나무 한 그루가 보였다. 그녀는 간호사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여긴 조용해서 좋네요. 그러나 그 미소는 어딘가 쓸쓸했다. 밤이 되자 윤정은 가만히 누워 스스로에게 중얼거렸다. 사람 마음이 멀어지는 건 말 한마디면 충분하구나. 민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왔다. 그때마다 윤정은 물었다. 은주는 잘 있지? 민수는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응, 바빠서 못 왔어. 그 대답을 들을 때마다 윤정의 눈빛은 잠시 흔들렸다가 다시 고요해졌다. 서울집 거실. 은주는 혼자 앉아 있었다. 민수가 찍어온 요양원 사진을 한참 들여다보았다. 창가에 앉은 윤정의 모습, 조용히 웃고 있는 얼굴. 그런데 그 웃음이 왜 그렇게 마음을 아프게 할까? 은주는 무심코 중얼거렸다. 내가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그날 밤 은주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거실 불을 끄지 않은 채 의자에 앉아 오래도록 생각했다. 시어머니가 오시면 잔치가 망한다. 내가 한 말이야. 그 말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이제 알겠네. 그녀의 눈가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다음 날 아침 민수가 출근을 서두르며 말했다. 이번 주엔 같이 요양원 가자. 은주는 망설였다. 그러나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같이 가요. 그 한마디를 하고 나서야 그녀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요양원 복도.
은주는 꽃다발을 들고 천천히 걸었다. 창가 쪽 그곳에 윤정이 앉아 있었다. 창문 너머 햇살 속에서 그녀는 마치 시간이 멈춘 사람처럼 고요했다. 어머니. 은주의 목소리가 떨렸다. 윤정은 놀란 듯 돌아봤다. 은주 왔니? 그 짧은 한마디에 묘하게 따뜻한 공기가 흘렀다. 그날 은주는 처음으로 윤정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다. 얼마나 작고 얼마나 수척해졌는지. 바쁘다며 못 온다더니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제가 너무 늦었죠. 늦긴 왜 늦어. 와준 게 어디야. 그 짧은 대화 속에서 은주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날 밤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은주는 창밖을 바라봤다. 가로등 불빛이 흘러가며 유리창 위로 흔들렸다. 민수야. 응? 어머니. 우리 집으로 모시면 안 될까? 민수가 놀란 눈으로 아내를 바라봤다. 진심이야? 응. 이젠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아. 그 순간 민수의 눈에도 눈물이 번졌다. 아내의 목소리는 처음 만났던 그때보다 훨씬 부드러웠다. 시간이 돌고 돌아 가장 단단해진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은주는 부엌 창문 앞에서 자주 하늘을 올려다봤다. 예전엔 그저 바쁘게만 흘러가던 시간들이 이젠 조금 다르게 느껴졌다. 하늘은 늘 그 자리에 있었고 달라진 건 자신의 마음뿐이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어머니 다시 모시고 싶어요. 며칠 뒤 윤정은 민수의 전화를 받았다. 어머니, 이번엔 우리 집으로 올라오세요. 아니야, 나 이제 편하게 지낼 거야. 어머니, 이번엔 은주가 먼저 얘기했어요. 그 말에 윤정의 입가가 멈췄다. 은주가? 응. 정말로요. 한동안 침묵이 흐르더니 윤정은 조용히 대답했다. 그래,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보자. 서울집 거실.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에 새 화분이 놓였다. 은주는 그 앞에서 방 정리를 하며 어머니를 맞을 준비를 했다. 이 방 어머니 방으로 하자. 민수가 말했다. 응. 커튼도 새로 달고 이불도 따뜻한 걸로 바꿨어. 은주야. 응. 고마워. 그 말에 은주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 고맙긴요. 이제야 제자리 찾은 기분이에요. 며칠 후 윤정은 짐을 들고 현관에 들어섰다. 그 순간 은주는 서둘러 다가가 가방을 받아들었다.
어머니, 무거우셨죠? 어서 들어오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따뜻했다. 윤정은 조심스레 웃으며 말했다. 나까지 불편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어머니, 이제 그런 말 그만하세요. 은주는 한 발 물러서며 손짓했다. 여긴 어머니 집이에요. 그날 저녁 식탁 위엔 세 사람이 둘러앉았다. 은주는 된장찌개를 덜며 말했다. 어머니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어요. 윤정은 국물을 한 숟갈 떠먹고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아, 좋다. 이 맛 오래간만이네. 그 말에 은주의 눈가가 살짝 젖었다. 단 한마디였지만 그 안엔 수많은 용서가 담겨 있었다. 식사 후 윤정은 예준의 방을 구경했다. 책상 위에 놓인 상장들을 보며 말했다. 우리 예준이 벌써 이렇게 컸구나. 예준은 활짝 웃었다. 할머니, 나랑 같이 그림 그릴래요? 그래, 뭐 그릴까? 우리 가족. 그 말에 세 사람은 잠시 눈을 마주쳤다. 그리고 동시에 웃었다. 은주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우리 가족이구나. 이렇게 단순한 걸 내가 왜 몰랐을까? 밤이 깊어가고 윤정은 거실 창가에 앉아 있었다. 은주가 조용히 다가와 차를 건넸다. 어머니, 따뜻한 유자차예요. 윤정은 잔을 들며 고개를 끄덕였다. 은주야. 네, 어머니. 그날 잔치 내가 너무 말이 많았지? 아니에요. 제가 너무 예민했어요. 그 말 한마디가 그동안 쌓였던 벽을 무너뜨렸다. 서로의 눈가에 번진 빛은 미안함이 아니라 안도였다. 그날 이후로 은주는 퇴근길마다 시장에 들러 어머니가 좋아하는 반찬을 샀다. 윤정은 손자와 함께 저녁을 먹고 가끔 라디오를 들으며 웃었다. 집안에는 예전엔 들리지 않던 웃음소리가 흘렀다. 하루는 윤정이 은주에게 말했다. 은주야, 내가 하나 부탁해도 될까? 그럼요. 무슨 말씀이세요? 다음에 예준이 생일할 때 이번엔 내가 잔치 준비 좀 해도 될까? 은주는 잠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죠. 이번 잔치는 어머니 잔치예요. 며칠 후 윤정은 시장에 다녀왔다. 손에는 과일 바구니와 장바구니가 들려 있었다. 그 모습은 예전의 활기찬 어머니 그대로였다.
은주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이제야 우리 집 같네요, 어머니. 윤정은 대답했다. 그래, 집이라는 건 사람 마음이 함께 있을 때 집이지. 그날 밤 은주는 일기를 썼다. 어머니가 오시던 날 나는 처음으로 진짜 가족의 의미를 알았다. 가족은 불편함이 아니라 함께 배우는 인내였다는 걸. 그녀는 펜을 내려놓으며 라디오를 켰다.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옛 노래가 흘러나왔다. 그 노래는 마치 시어머니의 젊은 시절 이야기처럼 들렸다. 그날 밤 윤정은 잠들기 전 살짝 방문을 열고 말했다. 은주야. 네, 어머니. 오늘 고마웠다. 저야말로요. 그 문 닫히는 소리가 이상하게 마음을 따뜻하게 감쌌다. 그날 아침 부엌에는 분주한 손길이 이어졌다. 은주는 앞치마를 두르고 채소를 다듬었고 윤정은 그 옆에서 반죽을 치대며 말했다. 김치전은 얇게 해야 바삭하지. 너무 두껍게 부치면 밀가루 맛이 나. 네, 어머니. 이렇게요? 그렇지, 그 손맛이야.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전을 부쳤다. 기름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 사이로 은근한 웃음이 섞여들었다. 그날은 예준의 생일이었다. 작년 생일에는 시어머니 오시면 잔치가 망해요 라던 말이 아직도 은주의 마음 한켠에 남아 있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이번엔 어머니 잔치야. 식탁 위엔 윤정이 직접 만든 갈비찜, 잡채, 전, 미역국이 놓였다. 은주는 손끝이 바빴지만 그 어느 때보다 마음이 편했다. 오후 3시 가족과 이웃 몇 명이 모여 식탁을 둘러앉았다. 윤정은 살짝 상기된 얼굴로 예준을 바라봤다. 예준아, 소원 빌고 초 불어야지. 응, 할머니. 예준이 초를 후마이너스 불자 박수소리와 웃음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예준아, 올해 소원은 뭐야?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순간 모두의 웃음이 멈추고 조용한 감탄이 흘렀다. 윤정의 눈가가 살짝 젖었다. 식사 도중 은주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윤정 앞에 앉았다. 어머니. 응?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식탁 위 공기가 멈춘 듯 고요해졌다. 민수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숨을 고르며 그 두 사람을 바라봤다. 은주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그땐 제가 잘 몰랐어요. 가족이 함께 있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윤정은 한참을 말없이 은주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은주야, 사람이 살아가면서 실수할 수도 있지. 중요한 건 마음이야. 그 말에 은주의 눈물이 터졌다. 그녀는 윤정의 손을 꼭 잡았다. 민수는 숨을 내쉬며 잔을 들었다. 우리 이렇게 다시 모여서 참 좋다. 윤정은 웃으며 말했다. 그러게, 이제는 잔치가 망하지 않겠네. 모두 웃었다. 그 웃음은 이전의 어색함이 아닌 진심이 깃든 따뜻한 웃음이었다. 식사가 끝나자 윤정은 조용히 상 위의 꽃병을 바라봤다. 그 안에는 은주가 오늘 아침 직접 꺾어온 작은 국화 한 송이가 있었다. 윤정은 그 꽃잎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다. 이 꽃 참 소박하다. 은주가 미소를 지었다. 그래서 더 예쁜가 봐요. 식탁이 치워지고 거실엔 케이크 조각과 웃음소리만 남았다. 윤정은 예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예준아, 나중에 커서도 꼭 엄마 아빠 잘 챙겨야 한다. 응, 할머니. 그리고 할머니도요. 그래, 나도 노력할게. 그 대화에 모두가 한 번 더 웃었다. 그날 저녁 윤정은 부엌 창가에서 하늘을 올려다봤다. 달이 유난히 둥글었다. 은주가 조심스레 다가와 어깨에 숄을 걸쳐드렸다. 어머니, 추워요. 고맙다. 잠시 후 윤정이 말했다. 은주야, 나 내일 아침 된장찌개 끓일 건데 너랑 같이 할래? 그럼요. 이번엔 제가 배울게요. 그 대화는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 살아온 가족의 대화처럼 자연스러웠다. 그날 밤 은주는 조용히 라디오를 켰다. 은은한 트로트 선율이 흘러나왔다. 이 노래 어머니가 좋아하셨지. 라디오의 불빛이 식탁 위에 번졌다. 식탁 한가운데엔 윤정이 만든 김치전 한 조각이 남아 있었다. 은주는 젓가락을 들어 한 입 베어 물었다. 짭조름하고 따뜻했다. 이게 어머니 맛이구나. 그녀의 눈시울이 또다시 붉어졌다. 새벽 윤정은 방에서 일어나 문을 살짝 열었다. 거실엔 은주가 아이 담요를 덮어주고 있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윤정은 미소를 지었다. 이젠 됐다. 정말 가족이 됐다. 그녀의 속삭임은 라디오 소리와 함께 밤 공기 속으로 천천히 스며들었다. 그날 밤의 달빛은 유난히 환했다.
그 아래 네 사람의 마음은 오랜 시간 닫혀있던 문을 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문틈으로 스며든 건 원망도 후회도 아닌 따뜻한 용서의 온기였다. 겨울이 가고 봄이 다가왔다. 집 앞 벚꽃나무가 조금씩 봉오리를 맺을 때쯤 윤정은 가끔씩 기침을 했다. 어머니, 병원 한번 가보셔야 해요. 은주의 목소리는 걱정이 묻어났다. 괜찮다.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야. 하지만 그날 밤 윤정의 기침소리가 평소보다 길게 이어졌다. 은주는 잠이 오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은주는 윤정을 설득했다. 어머니, 오늘은 제가 시간 비워뒀어요. 병원 같이 가요. 윤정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은주의 손을 잡았다. 병원 대기실. 하얀 벽 사이로 긴장이 감돌았다. 의사는 조용히 말했다. 큰 병은 아닙니다. 다만 폐렴 초기입니다. 며칠 입원하셔야겠어요. 은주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 순간 윤정의 얼굴이 창백해 보였다. 이제 내가 어머니를 지켜야 할 때구나. 입원실 창가, 은주는 윤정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어머니, 음식은 제가 다 챙길게요. 회사도 며칠 휴가 냈어요. 윤정은 그 말에 웃었다. 은주야, 이제야 내가 진짜 딸 같다. 딸이라뇨. 전 이미 어머니 딸이에요. 윤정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다. 그 말 참 따뜻하네. 민수는 밤마다 병원에 들러 어머니의 이불을 덮어드렸다. 어머니, 은주가 요즘 잠도 제대로 못 자요. 그래. 그럼 내가 대신 잘 챙겨줘야지. 네. 우리 셋이 이렇게 지내는 게 이상하게 편해요. 윤정은 미소를 지었다. 이게 가족이지, 민수야. 가족은 편한 거야. 말 안 해도 서로 마음이 닿는 그런 거. 며칠이 지나고 윤정의 병세는 빠르게 나아졌다. 퇴원 날 병원 문을 나서는 그녀의 손엔 은주가 준비한 작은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이건요, 어머니의 봄이에요. 윤정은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꽃을 바라봤다. 봄이라. 그 말 참 좋다. 집으로 돌아온 윤정은 거실에 앉아 창문을 열었다. 따뜻한 바람이 커튼을 스쳤다. 이 바람 참 오랜만이네. 은주는 커피 한 잔을 건네며 미소 지었다. 이제 진짜 봄이네요. 그날 이후 윤정은 매일 아침 은주와 함께 시장에 다녀왔다.
은주야, 저 무 좀 사자. 네, 어머니. 근데 요즘은 시장이 참 조용하네. 요즘은 다 배달하잖아요. 그래도 시장 냄새가 좋아. 그들의 대화는 이젠 그저 평범한 일상이었다. 하지만 그 평범함이 무엇보다도 소중했다. 하루는 윤정이 예준을 불렀다. 예준아, 이리 와봐. 네, 할머니. 할머니가 이제 건강해졌으니까 이번엔 우리가 잔치해야겠다. 무슨 잔치요? 그냥 우리 사는 잔치. 예준은 눈을 반짝였다. 좋아요. 이번엔 제가 초 준비할게요. 은주는 그 대화를 들으며 웃었다. 이 집에 다시 웃음이 생겼구나. 며칠 뒤 윤정의 생일이 다가왔다. 이번엔 은주가 준비에 나섰다. 민수야, 어머니 좋아하는 음식 뭐였지? 불고기, 잡채, 김치전. 그래, 이번엔 내가 어머니 손맛 흉내 좀 내볼게. 부엌에서는 고소한 냄새가 퍼지고 은주는 그 속에서 미소를 지었다. 이 냄새, 어머니가 좋아하시겠지. 생일날 아침 식탁엔 따뜻한 음식이 가득했다. 윤정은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이걸 다 내가 했다고? 네. 어머니 덕분이에요. 내 덕분이라니? 제가 배운 게 많잖아요. 어머니 덕에 진짜 가족이 됐어요. 윤정은 말없이 손을 내밀었다. 고맙다, 은주야. 그날 밤 가족은 거실에서 함께 앉아 지난날을 이야기했다. 민수가 웃으며 말했다. 그땐 어머니가 오시면 잔치가 망했는데. 윤정이 받아쳤다. 이젠 어머니 없으면 잔치가 안 되네. 은주와 예준이 동시에 웃었다. 그 웃음 속에 그동안의 모든 오해와 상처가 조용히 녹아내렸다. 밤하늘엔 별이 많았다. 은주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 이어주는 거야. 그리고 그 마음은 용서에서 시작되는 거야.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따뜻한 봄바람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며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음악이 집안을 감쌌다. 윤정은 라디오 불빛 아래서 속으로 기도했다. 하늘이시여, 이 평화를 오래 지켜주소서. 그녀의 눈가엔 미소가 번졌다. 그 순간 그 집엔 진짜 봄이 찾아와 있었다.